지금 저 성지가 눈앞에 있는데.
That Dumbledore leaves Ron.
아니, 그냥 일반.
I just think it's awesome. <laughs> Like the effect that they have when the little ball of light comes out the top, I just think that's wicked. It looks
We fit over 400 members of cast and crew in here, or about 22 London double-decker buses if we wanted to, so plenty of room for all of you. Now, I'm sure in the few short moments you've already been in the Great Hall, you may have noticed some of the incredible details you may not have seen on screen.
이건 약간 찍어줘야겠다. 그치? 아래.
Wow,
내가 이걸 누르면 칼이 썰어지고 한번 해봐. 봐봐. 칼이 썰어지지? 너가 이거 눌러서. 야, 일로 와봐. 너가 이걸 누르면 다리미가 다려져. 봐봐. 자, 눌러봐. 저기 다리미.
오, 대박.
그지?
떼면은 끝나?
떼봐. 끝났어. 끝났네. 수산해. 여기. 봐봐.
이거 해리.
해리. 틀렸습니다. 루나 러브굿. 이거 누구 짐이야?
처음 보는 사람이야.
위즐리. 과연?
해리, 해리. 위즐리 형?
위즐리 오빠.
정말 처음 보는 사람. 해리, 해리, 해리.
다 해리래.
해리. 헤르미온느.
해리포터.
아.
이거 쓴 사람인데 이 시대로 돌아가는 거야.
이게 뭔데?
신비한 동물 사전. <laughs> 신비한 동물들의 백과사전이야.
그 사전 자체를 그 사람이 쓴 거야?
그 사람 쓴 거야. 그래서 책으로 출간해서 얘네가 교과서로 배우는 거지.
진짜 써있어. 무슨 일이야 이게? 뭐야, 뭔가 대단한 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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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쳤나봐. 아, 영상이야? 아니 그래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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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가 그곳이잖아. 않는다. 어? 여기 봐.
짜잔! 과연 어떤 카드가 들어있을지.
맛있겠다. Pay attention. 이거 집중 좀 해줘. 우리 수민이 unboxing 하잖아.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 이거 너무 과하게 생겼어.
뭐야?
이거 너무.
빙그리.
아, 이거 깨물어 먹어야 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생겼어. 야, 과연?
아, 맞다. 이거 카드.
다다다다다다다. 박스를 열어주세요.
도와줘. 네. 아니, 이 참기름 왜 가져왔냐고.
비빔밥에 넣는데.
아니야, 얘 아까 어디다 넣는다 했지? 김치볶음밥에 넣는다 했어.
둘 다 넣을 건데? 이게 바로 런던이다.
반숙.
이야. 지금이 9시라니.
아, 그거. 높 이거 내 고3 때 그 웃음 그거였어.
난 나도 <laughs>
난 추성훈 트름. 추성훈 트름. 가슴 속에.
She said, baby, I'm afraid to fall in love. 'Cause what if it's not reciprocated? I told her don't rush, girl, don't you rush. Guess it's all a game of patience. She said, what if I dive deep? Will you come in after me? Would you share your flaws with me? Let me know. I told her thinking is I'm wrong.
와, 진짜 좋다.
Love will happen when it wants. I know it hurts sometimes, but don't let it go.
너무 좋다. 와.
'Cause I want you. I want you. I want you. 'Cause I want you. I want you. I want.
그냥 누우면 안 될까?
나 인스타 그래 나 돗자리 필수라고 하면 이인한테 처맞는 거야?
진짜 너무하다. 나에게 상처를 너무 준다.
왜? 이게 너의 잘못이야? 우리도 아까 갖고 오지 말라고 했잖아. 그럼 주먹밥 필수라고 할게.
강원도와 지나는 도와.
누가 주인일까?
저기.
귀여워, 너무 좋아. 여기 개 많았어. 똥구멍 봐.
Wow. Cute. 얘네는 영국말로 들어가지고 영국말로 해야 알아들어.
필수.
Do you know that the 17 escalators at London Bridge receive the equivalent of an MOT twice a year? Travel safe.
어?
쌤, 이거 버로우 마켓인가 봐.
진짜?
저기 안에 버로우라고 써있는데.
아, 진짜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이거 알아? 아, 언제적? 아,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눈꽃 치즈 아니야?
맞아, 맞아.
그지?
귀엽.
화면에 담기지도 않아요. 너무 커서. 덩그러니 애기 혼자. 귀여워. 귀여워. 중앙이 어디야? 평화로운 한때 귀여운 아이. 저 의자에 앉아있자. 수민아. 어. 그 의자에.